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청주 시민 새활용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청주 새활용 시민센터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자원순환 컨퍼런스와 새활용 한마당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리페어 활동가로서 가전제품 리페어 어, 활동을 여기서 어, 하게 됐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행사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우산, 양산 수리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신발 수선도 이렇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떠신가요?
아, 참 너무 좋습니다. 제가 그 이런 그 센터, 재활용 센터에서 이런 실시하는 거를 제가 저 최근에 아, 건의가 들어와서 이렇게 왔는데 참 뭐, 예, 보람 있는 그런 봉사하는 것 같고, 아, 제가 또 다음에도 어디라도 또 유튜브 보시고 또 이렇게 봉사할 때가 있으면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좋은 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제가 가전제품 수리하는, 어, 제 책상이고요. 어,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에서는 지금 공유 장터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공유 장터가 열리고 있는, 어, 매장입니다.
자, 지금 여기는, 어, 시민들께서 참여하셔서, 어, 지금 그 체험을 하고 계십니다.
안, 안 했네. 안 샀네. 이거 하나. 이게 여기가 안 보이고.
삼 층인데요. 삼 층에는 어떤 행사들이, 아, 열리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 종이, 종이꽃 부케, 수제엽서, 폐가죽 coaster and keyring, 아, 이런 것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넥타이 카드 지갑, 아, 우산천 보냉팩, 청바지 멋진 품품 액세서리, 아, 양파망 스트림 파우치, 헌옷 눈사람 인형, 새활용 인형, 크리스마스 정크봇, 아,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는 자투리 목재를 이용해서 우드 조명, 유니버스, 반려견 급여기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후위기와 쓰레기 대란에 직면하여 자원순환 사회로 전환하기 위한 사회적 공감대 확산과 새활용 문화 활성화를 위한 행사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